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험브리 USA custom 기타 모델입니다. 오, 이 친구는 지옥에서 온 메탈 기타라고 불리는 험브리 기타죠. 야, 바디 자체가 아주 이걸 깎았는데 아주 뭐 장난이 아니다. fantastic하네요. 이걸 어떻게 깎았죠, 이렇게? 그래서 요게 그 custom 모델 중에서 그 한 대만 딱 만드는 그런 기타인데, 요 시리즈들이 아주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고, 그 굉장히 유명한 뮤지션들이 뭐 한 번씩 들고 나와서 아주 히트를 친 그런 기타죠. 이게 지금 도끼인가요? 네, 픽업은 여기 지금 그 세이모어 덩컨 humbucker 두 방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플로이드 로즈 금장 bridge 24 fret이 들어가네요. 이게 지판이 가면서 보자. 이게 로즈우드는 아닌 것 같고, 이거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. 그리고 3piece maple neck이 들어가고요. Hipshot locking head machine이 들어가요. 뒷면을 보셔도 아주 오, 살벌합니다. 아주. 험브리 기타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. 이 기타를 제가 쳐봤는데 아주 사운드 자체가 굉장히 아주 사악한 그런 메탈 기타 사운드 나오는 그런 기타입니다. 네, 험브리 USA custom 모델이었습니다.